우리 교회가 오늘로 23살이 되었습니다. 제가 23살 누군지 여러분들에게 몇 번 말씀드렸죠? 우리 신미라 권사님네 강윤식 청년이 교회가 시작되던 해 2002년에 태어났습니다. 참 귀한 청년이에요. 그 청년은 우리 교회의 나이와 함께 계속 나이를 들어갈 것입니다. 너무 귀한 일이에요. 그때 마침 우리나라에서 월드컵 경기가 한창 열리던 때였는데 세상은 축구 경기 하느라고 막 난리 대한민국 하고 있을 때 우리 드림교회는 그때 이제 교회를 새로 시작하느라고 참 마음고생도 심하고 또 새로운 교회를 세워야 한다는 그런 순수한 열정과 그리고 꿈을 가지고 있었더랬습니다. 지난 23년 동안 교회를 위해서 한결같이 헌신하며 마음을 졸이며 또 일이 있을 때마다 눈물로 기도해 주신 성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처음 시작할 때는 함께 있지 않았지만 중간에 오셨더라도 지금까지 교회를 위해서 변함없이 사랑하며 충성해 주신 성도들에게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는 정말 큰 꿈을 가졌더랬는데 혹시 그 꿈이 약해지지 않았나 한번 자신을 돌아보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위해 충성하고 기도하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올해로 목회가 43년째를 맞이했습니다. 제가 하디기념교회에 와서 목회한 것은 16년째고 제가 16년 전에 우리 교회에 와서 보니까 우리 김우자 권사님이 배가 이만했어요. 그리고 그 해에 박시온이 태어났습니다. 시온이를 보면은 좀 애틋한 생각이 있어요. 시온이가 내가 한국에 왔을 때 막 태어났던 딸아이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제 공식적인 목회로는 마지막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이 좀 급해요. 그리고 죄송하게도 몸과 마음이 늙고 이제는 많이 지쳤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내 영혼 중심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교회를 위해서 내 마지막 모든 것을 갈아서 드리고 싶은 그런 열정이 있습니다. 그야말로 생각할수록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이런 찬양이 참으로 아멘 아멘이 될 만큼 언제나 이 날이 되면 감동이 새겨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긴 다음에 돌기둥을 세우고 에벤에셀이라 이름을 지었습니다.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도움의 돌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기둥을 세웠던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겠다. 오래도록 간직하겠다. 지금의 이 은혜, 지금의 이 감동, 지금의 이 기쁨을 내가 오래도록 간직하겠다. 어떤 경우에도 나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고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다짐이 담겨 있었던 것이죠. 돌 기둥을 세우고 그 돌 기둥이 마르고 닳도록 그 은혜와 그 감동을 잊어버리지 않겠다고 하는 그들의 결단이 이 돌기둥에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마음은 어때요? 줄곧 변하지요. 그죠? 처음 우리 교회가 시작됐을 때 그때 계셨던 분들, 그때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충성하고 저렇게 헌신하신 분들, 그때 그 뜨거운 마음이 지금도 똑같습니까? 조금 식었습니까? 아니면 변질이 됐습니까? 뜨거웠던 마음은 식는 것이고 사랑하는 마음은 어느덧 무관심으로 바뀌게 되고 단단했던 결심이나 각오도 뭉실뭉실해지고 위대했던 꿈도 점점 쪼그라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그 주셨던 그 생각과 그 꿈과 그 결심, 그 마음들이 끝까지 지탱될 수 있도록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오늘 다시 창립 23주년 기념주일을 지키면서 우리의 마음에 다시 뜨거운 성령의 불이 임하시고 우리들이 다시금 그때의 마음을 찾아갈 수 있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이긴 다음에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돌기둥을 기념으로 세웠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왜 그 싸움이 중요한 싸움이고 이 싸움에서 이긴 것이 왜 사무엘과 백성들에게는 감동이 되었을까요? 블레셋이라고 하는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민족의 철천지 원수들입니다. 이게 좀 표현이 지나친 것 같지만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조금도 지나치지 않아요. 이스라엘은 지금도 전쟁을 하고 있잖아요. 이스라엘 옆에 있는 팔레스틴이라고 하는 나라 민족들과 싸우고 있잖아요. 그 팔레스틴이 옛날 말로 하면 블레셋입니다. 블레셋, 팔레스틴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의 싸움은 수천 년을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것이에요. 블레셋 사람들은 가나안 땅의 토착민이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가보니까 가나안 땅은 키가 크고 장대한 거인들이 살고 있었다고 했었죠. 이 블레셋 사람들이 바로 그 거인들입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 골리앗은 특별히 큰 사람이었지만 골리앗 말고도 일반적으로 그 사람들은 키가 크고 덩치가 아주 대단한 사람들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그들은 바닷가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저 유럽으로부터 오는 신문물을 받아서 언제나 그들은 새로운 문명으로 발전할 수 있었고 특별히 그들은 철제 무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철제 무기는 요즘은 뭐 철이라 너무 흔하지만 그때 당시 철제 무기는 오늘날로 말하자면 최신 미사일을 갖춘 것인 만큼 그들은 아주 강력한 무기와 군대를 지닌 민족이었다는 뜻이죠. 더구나 그들은 애굽에서 굴러 들어온 이스라엘을 아주 아주 싫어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늘 승리했기 때문에 그들을 늘 격려했던 것이죠. 언제가 그게 가장 심했냐 하면은 바로 사무엘이 사사가 되던 때였죠. 엘리 제사장과 그 두 아들들은 이 블레셋과의 싸움에 온 힘을 기울였습니다. 수만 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그들과 싸웠지만 도무지 이길 수가 없었어요. 아무리 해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법궤를 전쟁터로 가져와서, 야, 이제 법궤가 있으니 우리는 전쟁에서 이길 거야 하고 모든 백성들이 큰 소리로 환호를 했죠. 근데 놀랍게도 법궤를 가져왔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블레셋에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이 전쟁에서 패배함으로 그만 엘리 제사장도 죽고 두 아들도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음속에는 패배의식으로 충만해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부심과 긍지를 다 잃어버렸습니다. 패배의식으로 충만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사무엘은 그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미스바로 모여라. 그래서 미스바에 모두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과 자부심과 긍지를 완전히 잊어버리고 블레셋을 부러워했습니다. 그들이 덩치 큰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이 가진 무기를 부러워했어요. 뿐만 아니라 그들이 섬기는 바알과 아스다롯을 따라서 섬기는 그런 부끄러운 민족이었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그 백성들을 다 모아다가 하나님 앞에 앉아서 금식하며 기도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밍숭밍숭 하더니, 우리가 왜 여기 온 거요? 아이 농사 지어야 되는데, 소 길러야 되는데, 밭일이 바쁜데 이러면서 앉아있던 백성들이 금식을 하면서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까워지더니 그들이 통곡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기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이제 하나님이 그들을 도와주셔야 되잖아요. 근데 놀랍게 블레셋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식하면서 한 곳에 다 모여서 기도한다더라. 그러니까 야, 우리가 일일이 찾아다닐 거 없겠네. 한 곳에 모였다니까 우리가 다 가서 한꺼번에 없애자. 그래서 블레셋이 공격을 해왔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되죠? 저 같으면요, 여러분 기도를 잠깐 중단합니다. 빨리 여러분 몽둥이 들고 돌멩이 들고 빨리 나가서 싸우세요. 이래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사무엘은 젖 먹는 어린 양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번제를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 주여 삼창을 외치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저 사람들을 우리는 지금까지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앞에 싸움 대신 기도를 하고 그 앞에 엎드려 통곡을 했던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면서 기도하며 자기들이 잘못했다고 회개를 하는 영적 각성을 하게 되었던 것이고, 그 영적 각성 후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 블레셋이 공격해왔다며 비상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싸울 군대도 없어요. 싸울래도. 무기도 없습니다. 더군다나 그들은 하루 종일 금식했기 때문에 배가 고파가지고 싸울 기력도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하늘에서부터 천둥 번개가 내리치는데 블레셋 진영에 번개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블레셋 진영에 있는 사람들이 혼비백산을 하고 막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은 무엇을 느낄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도우시는구나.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구나. 하나님이 블레셋을 물리쳐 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확실히 믿었습니다. 그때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막 용기 백배했어요. 정말 젖먹던 힘을 다 발휘해가지고 몽둥이를 들고 돌을 들고 그리고 삽을 들고 부지깽이를 들고 블레셋을 추격하여서 그날 큰 승리를 거두었다는 말씀입니다. 놀랍잖아요. 칼로 이긴 거 아니었어요. 창으로 이긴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싸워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저 그 승리를 거둔 것뿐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모여서 기도한 것만으로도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다고 하는 놀라운 경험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기념비를 세웠던 것입니다. 에벤에셀이라는 이 말의 뜻은 도움의 돌이라고 했죠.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뜻으로 풀이가 됩니다. 그러나 저는 이 말씀을 조용히 묵상하면서 무슨 결론에 이르렀느냐 하면, 우리는 기도할 때 가장 강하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이다. 여러분 그런 거 경험해 보셨어요? 아무 힘도 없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길이 열려, 기도했더니 병이 고침받아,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모든 것이 형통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것을 경험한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 그래 맞아. 기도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축복의 통로로구나 확신하고 기념비를 세웠던 것입니다. 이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 코피 터지게 잠도 안 자고 공부하고 애를 쓰고 수고하고 그래서 훌륭하게 이 싸움에서 버텨냈다는 그런 기념비가 아니었어요. 무슨 진흥왕 순수비나 광개토 대왕비 같은 그런 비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가 이 싸움에서 이겼다고 하는 그 놀라운 은혜를 기념했던 것이죠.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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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오늘 다시 우리들이 확인하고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목회 43년째를 보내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지금도 이제 마지막 해를 보내면서 이제 남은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무릎으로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는 금요일 날에는 우리 박 목사님이 설교하고 저는 일주일에 하루라도 새벽에 좀 잠을 푹 잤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새벽 기도를 쉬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사무엘처럼 이런 마음을 먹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죄를 쉬지 않으리라. 그리고 금요일에도 새벽을 깨워 기도하며 특별히 요즘에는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교회 건축이 무사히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는 돈도 없고 건강도 없고 우리들은 아무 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 교회 후임 목사님을 세워주시고 다음 세대가 부흥하게 해 주옵소서. 결코 쉬운 기도 제목이 아닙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사람의 힘으로는 안 되는 건 안 되더라고요. 아니 뭐 돈이 없는데 뭘 어떻게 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도우시면 가능한 일이에요. 할렐루야. 며칠 전 새벽에 말씀, 시편 86편에 있는 말씀 중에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하는 말씀이 있었어요. 그 말씀을 설교하고 기도를 드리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제게도 은총의 표적을 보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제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 너는 어떤 표적을 보고 싶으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요즘에 우리 교회 건축을 위해서 누구보다, 심지어는 저보다도 수고하고 애쓰고 있는 우리 정지성 권사님. 제가 비 오는 날 거기 갔더니 우리 권사님이 온 몸에 막 흙투성이가 돼가지고 일을 하고 계시는데 신발이 지창이 나가가지고 너덜너덜해요. 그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근데 그 권사님이 요즘에 시험을 보려고 준비를 하신대요. 무슨 시험이에요? 그랬더니 정보통신 감리원 특급이라고 그래요. 그게 뭔지는 모르지만 초급, 중급, 고급 그리고 마지막에 특급인데 하여간 최고로 어려운 시험을 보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1000페이지 되는 그 책을 읽고 강의를 들으면서 시험을 보는 건데 그게 뭐 장난이 아니잖아요. 이분 나이가 이제 70이 거의 다 됐거든요.
지금까지 못했던 일을 이제야 하는 게 저도 참 이상했지만 그게 되기가 쉽지 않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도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하디기념교회 목사입니다. 은퇴를 몇 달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았고 43년 목회했습니다. 더구나 우리는 이 어려운 때 교회를 건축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다음 세대를 말씀으로 키우려고 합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어렵습니다. 그러니 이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다 잘 되리라는 증거로 은총의 표적을 구합니다. 우리 정지성 권사님을 꼭 합격시켜 주세요. 이것이 제게 주실 은총의 표적입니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바로 엊그저께 우리 권사님 시험을 봤는데 합격했다고 저한테 연락을 해주셨어요. 교회 건축을 위해서 그렇게도 수고하는데 그 정도는 갚아주실 수 있잖아요. 아무리 어려운 것도 하나님이 도우시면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저의 기도는 매일매일 간절했습니다. 정말 은총의 표적을 보여주셔서 저분이 시험에 합격한 것도 좋지만 이건 하나의 표적이에요. 무슨 표적이죠? 제가 지금까지 드려왔던 그 큰 기도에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실 거라고 하는 표징을 저에게 주신 거예요. 다행히도 교회 건축은 이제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다음 주일이나 이 일이 정식으로 이제 시작이 될 거라고 합니다. 땅을 마련하고 10년 만입니다. 모두가 안 된다고 했지만 이제 철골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하실 거예요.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이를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보세요. 우리 교회는 아무 교회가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보통 교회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아주 특별한 교회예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면서 성도들 중에서도 은총의 표적이 필요하신 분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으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총의 표적을 더 주실 거라고 저는 확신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신하고 은총의 표적을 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몸에 병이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 사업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여러분 자녀들을 키우면서 특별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사막에 길을 내시고 광야에 샘이 터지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일을 이루시면서 그 모든 일들은 은총의 표적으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들은 아무나가 아니에요. 아주 하나님의 특별한 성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면서 은총의 표적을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은총의 표적을 제가 접수하려고 합니다. 그것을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을 제가 받아 제가 새벽마다 기도하려고 그래요. 저에게 문자로 알려주시든지 아니면 셀 리더에게 말씀하셔서 셀 보고서에 여러분들의 구하는 표적을 기록해 주시면 제가 새벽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 여리고 새벽 기도회에서 우리가 은총의 표적을 보여달라고 함께 기도하면서 승리해 나가기를 소망합니다.